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일요일 날, 예, 다시 뭐 일요일 날 강의 할 일 없겠죠. 예, 그래서 오늘 총정리 이론 할 건데, 그 아침 열 시부터 시작해서 일단 시간은 여섯 시 전까지 무조건. 그때 막 일곱 시까지 했다고 되게 힘들었다고 그랬죠. 예, 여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어떻게든 끝내겠습니다. 진도 남아도 끝낼 거예요. 어, 근데 어떻게든 진도는 끝낼 건데, 어, 일단 점심 시간은 두 시로, 너무 빨리 먹으면 졸리니까 두 시부터 아, 세 시까지 점심 먹고, 그 다음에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까지 가는 걸로 자기 스케줄 이렇게 잡, 잡으시면 돼요. 예. 자, 그러면 그 첫 페이지 한번 봐보세요. 이번에 그 분명히 작년에 시험이 공법이 좀 쉬웠기 때문에 이번 시험은 작년만큼은 이렇게 쉽지는 않을 거고, 작년보다는 조금 어려워도 그렇다고 뭐 이렇게 어렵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예. 일단은 이번에 개정된 거 위주로 좀 봐두고, 그리고 사십 문제 중에서 몇 문제만 일단 맞히면 되면 스물여섯 개가 몇 점이지? 스물여섯 개가? 육십 점이에요. 육십, 스물여섯 개가 육십 점이죠? 육십오 점인가? 아, 아, 스물여섯 개. 그러니까 스물여섯 개에서 스물네 개죠. 그러니까 육십 점에서 육십오 점이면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. 예. 이, 이 차가 만약에 <laughs> 공법이 육십 점을, 육십오 점을 맞았는데 떨어진다. 그거는 공, 이상하게 공부한 거지. 중개사법이 꽈락이 나온다거나 뭐 중개사법이 육십 점 이하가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. 근데 중개사법이 칠십 점인데 얘가 오십 점이 안 됐다. 그러면 이제 불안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일단은 목표는 오십에서 육십인데 딱 육십만 넘자. 더 이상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스물여섯 개. 그래서 첫 번째로 제일 나오는 게 국토계획법이죠. 예. 그 국토계획법이 열두 문제 나오는데 그 중에 팔십일 번부터 팔십이 번에서 여지껏 나왔던 거 잘 나왔던 파트인데, 그 중에서 일 번이 광역도시계획이라고 나올 거야. 첫 번째 문제를 만약에 어렵게 풀면 그 다음번 문제부터 아, 막 풀기 쉬워집니다. 예. 재미없어지고 막 그러니까 팔십일 번을 꼭 맞춰야 돼. 광역이 나올지 기본계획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광역도시계획이 나오면 광역계획권 지정하는 거랑 광역도시 수립권자랑 내용 물어볼 건데, 첫 번째 이제 광역도시계획 나오면 이제 기본계획하고 묶어가지고 그 기본계획 수립권자가 제일 많이 나왔죠. 예. 그래서 팔십일, 팔십이가 같이 나올지도 몰라요. 그래서 거의 구십이 번까지 해서 맨 마지막에 이제 행정심판 보칙까지 있는데, 그 중에서 열두 문제 중에서 여덟 개에서 아홉 개? 그 정도 맞히면 거의 공법은 뭐 과락은 충분히 넘고, 나머지 법에서 쉬운 거 다 맞히면 사십 점에서 오십 점은 나와요. 그러니까 국토계획법이 만약에 여덟 개, 아홉 개가 안 나오면 다른 법이 잘 나와야 돼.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열두 문제 중에 여덟 개에서 아홉 개 맞히겠다 이렇게 해야 돼. 그래서 거기 그 밑에 해당 특강 자료 약어 정리해 놓은 거 있죠. 약어 정리한 거는 처음 공부하시는 분 있죠. 여기 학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약어 쓰면은 못 알아들을 분들 여기서 써놨으니까 이거 보시면은 아, 요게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주교의숙이 뭐야? 그러면 거기 주교의숙이 뭐다라고 써놨어요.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, 제일 먼저 이제 테마 일 번부터 이제 갈 겁니다. 테마 일 번에 제일 먼저 기본계획이 먼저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. 우리 그동안 우리 연습했던 거 그대로 갑니다.
제일 먼저 무슨 계획이 나와야지? 광역 도시계획. 몇 개 이상의 도시에. 그러니까 일단 얘는 대상 지역이 하나 도시는 아니고 최소한 몇 개 이상을 묶어, 두 개 이상 묶었어. 묶었다라는 거는 광역적인 계획을 짜기 위한 권역이란 뜻이죠. 그래서 이걸 광역 뭐라고 그래? 계획권. 그럼 광역계획권을 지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을 짤 건데, 이 두 개의 도시의 방향 제시하는 계획은 수립해서 무슨 절차예요? 승인 절차고. 그럼 광역도시계획 말고 하나의 도시의 방향만 잡는 계획도 있을 거다. 그럼 한 개의 도시에서 방향 잡는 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이지. 예. 그럼 얘도 방향 잡는 계획이고 얘도 방향 잡는데 얘는 두 개 이상이고 얘는 하나잖아. 당연히 상충되면 누가 우선한다가 나와야 돼? 광역이 우선하겠죠. 예. 그리고 얘는 비구속적 계획이니까 수립해서 뭐해? 승인하는 절차. 그럼 이게 나와야 그 다음에 무슨 계획이 나오는 거예요? 광역도시 잘 보세요. 도로가 일반적으로 무슨 시설이라고 하지? 기반시설. 근데 만약에 두 개의 도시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갈 수 있어. 이게 걸쳤죠? 걸치면 뭐예요? 광역시설. 그럼 광역시설의 방향은 어디서 주면 돼? 광역도시계에서. 그럼 얘가 줬으면 이 도로 설치하려고, 즉 도로가 기반시설이니까 기반시설 설치하기 위해서는 무슨 계획을 짜야 되는데? 도시군 관리계획. 그럼 도시군 관리계획은 무슨 계획에 부합되게 짜야겠네? 광역도시계획. 근데 A시에서 도로 설치하는 겁니다. 그럼 A시에서도 기반시설 설치할 수 있죠. 그럼 방향 주는 거 어디서 줘요? 기본계획에서. 그럼 얘가 준 대로 얘를 맞춰서 이렇게 도로 설치하기 위해서 도시군 계획 짜야 될 거 아니야. 예. 무슨 계획에 부합되겠네? 도시군 기본계획. 근데 얘는 광역계획권은 전국에 다 지정되는 게 아니고 특정 지역만 돼 있으니까 얘는 항상 있는 계획이 아닌데, 도시는 도시마다 반드시 도시군 계획을 짜야 되기 때문에.